기아 차주를 위한 예쁜 차키 케이스와 키홀더를 추천하는 영상입니다. K8, K5, EV6 등 다양한 차종에 어울리는 디자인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기아 차량 키를 위한 깜찍한 블랙 키케이스. 38% 할인된 21,600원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호환성으로 소중한 차키를 안전하게 보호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4위입니다. 세련된 아이보리 컬러의 기아 스마트키 케이스로 당신의 차를 더욱 빛내보세요. K8, K3, 쏘렌토 등 다양한 차종에 완벽하게 호환되며 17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HAKO 소프트 가죽 키케이스. 지금 구매하시면 17% 할인 혜택. 부드러운 가죽과 TPU 소재의 완벽 조합으로 기아 7분의 5버튼 차키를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. 세련된 블랙 색상과 키홀더까지 갖춘 K-05 모델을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프리마클라쎄 키홀더. 지금 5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클래식한 디자인과 부드러운 가죽의 조화가 돋보이는 카키 색상 키홀더로 당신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에 특별함을 더하세요. 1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대한오토모빌 차키 케이스로 소중한 차키를 보호하세요. 45% 할인된 5,830원에 만나볼 수 있으며 뛰어난 내구성과 그립감을 제공합니다.